자, 그럼 먼저 묘목을 심도록 하지. 자, 그리고 각자 다이아 개수를 요 박스 안에다가 집어넣으면 된다네.
박스예요?
박스.
어, 그럼 뭐, 저 하나 걸게요.
그렇다면 가볍게 나도 하나를 걸어보도록 하지.
이제 이기면 다 먹는다 이거죠?
그렇지. 이기면 다 먹는 거지.
이거 그냥 잘하는 쪽 말고 안 잘하는 쪽으로 하고 한 번에 최대 세 개, 세 번까지 우클릭 하죠, 그냥.
아, 잘하면 지는 걸로.
예. 먼저 하세요, 이번엔.
남자답게 세 번 간다. 아!
나이스!
됐다.
이거지, 이거지. 짜릿해.
어, 이게 한 번에 잘하네. 다섯 개 간다. 들어와라.
다섯 개요? 와, 씨, 오케이, 콜. 이번에 저 먼저 할게요, 그러면.
오케이.
간다.
아이, 쪼잔하게 한 번이 뭐야, 한 번이. 하나, 둘, 셋.
아, 불안한데, 이거 불안한데? 오케이, 나도 세, 세 번?
세 번.
세 번? 어? 와, 말도 안 된다, 이거 진짜. 저 그냥 올인하겠습니다.
그렇다면 나도 받아주지.
저 먼저 하겠습니다.
오케이.
노라시키! 나이스!
이럴 땐 남자는 당당하게 세 번을 한다. 하나, 둘, 아!
와, 열네 개 달, 열네 개 달다. 이 맛에 도박하는구나, 사람들. 여,
남은 건 어차피 여섯 개. 난 여섯 개를 모두 걸도록 하겠다.
그냥 이번 한 판에 끝내죠, 그냥. <laughs> 너무 긴데?
오케이. 자, 그러면 내가 먼저 성공하지, 이번엔.
아, 성공이 유리한 것 같죠?
남자는 원래 세 번이다. 그만한 체력이 있어야 된다. 하나!